차상균 팀장님 인사 말씀 있겠습니다.
어, 어쨌든 이렇게 귀중한 시간에 이- 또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혼자만 이기는 것이 아니라 모두를 승리를 이끄는 것은 캐리한다라는 말이 있고 서포터즈가, <laughs> 서포터즈가 게임을 캐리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?
인연 맺은 만큼 애정 가지고 경기장 홍보 계속 도와주시면 다양한 프로그램 참석하실 수 있도록 앞으로 이제 초대권도 드리고 이럴 테니까 일 기 말고 이제 가을에 진행될 이 기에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프라인 홍보대사 일 기로 임명합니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활동 내용으로 인정되니까 뭐 내일 있을 콘서트도 많이 참석해주시고요. 제작 시에 주의사항 있는 점 지금 참고해주세요. 너무
살짝 당길게요. 감사합니다. 여기 커튼이. 쏘리. 블로그? 아, 블로그?
게임 플레이어 서포터즈의 약자 지피에스 팀이라고 합니다.
팀 우르라고 합니다.
누구보다 빠르게, 남들과는 다르게 일 등을 향해서.
자, 저희는 이제 글로벌과 창의력을 결합한 크리에이터다. 그래서
이제 저희의 목표는 그들만의 문화에서 벗어나 대한민국을 흔들다입니다.
앞으로 저희들이 많은 활동을 할 건데 그런 활동들에 대해서 부족한 점도 분명히 있겠지만 더 열심히 열정을 가지고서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저희는 e스포츠 아레나를 많은 사람에게 알리고자 에스엔에스와 유튜브, 이미지 콘텐츠를 통해서 알릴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.
밝은 에너지와 불타는 열정으로 부산 e스포츠 경기장 서포터즈에 임하겠습니다.
앞으로 저희는 축구나 야구처럼 e스포츠가 대중적인 문화가 되도록 노력하는 활동을 다양하게 할 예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저희는 아무래도 대학교 특성상 좀 외국어에 좀 강점이 있다 보니까 좀 글로벌함을 살려서 다른 팀과는 좀 다른 저희만의 역량을 녹여낸 그런 독창적인 콘텐츠들을 제작할 생각이고요. 저희의 이 브레인 일 기의 활동으로서 열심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